스텔라루멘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스텔라 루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사백육십 원, 자, 십이 퍼센트 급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유심히 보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고점, 자, 사백육십 원이 단기적인 저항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사백육십 원을 찍어주는 이 모습에서, 자, 매수 거래량은 이전보다는 강하진 않습니다만, 자, 왜 강할까요? 자, 이렇게, 자, 엑스알피가, 자, 엑스알피도 똑같이 저항권, 원래 삼천칠백 원인데 이 구간을 지금 찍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결국에는 스텔라 루멘이, 자, 전에 엑스알피 리플에 관련한 이 씨티오 있죠. 자, 씨티오가 만든, 자, 이 코인이 스텔라 루멘입니다. 여기에서 생태계가 똑같고요. 자, 여기에 대한 이슈, 이번에 이슈 부각이 크게 들어가는 게, 자, 이 스텔라 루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삼십억 달러 규모의 알더블유에이, 자, 토큰 발행을 예고하면서 오백 노크, 자, 지금 향후 시세 반동, 모멘텀이 될까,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자, 알더블유에이 시장은요, 작년에 이경 시장이었습니다. 근데 이 시장이, 자, 흥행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 올해는 사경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컸고, 자, 여기에 대장주가 솔라나, 뭐 폴리메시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자, 이런 종목들이 대거, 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알더블유에이 관련해가지고 천 퍼센트나 올라갔던 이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스텔라 루멘 자체도, 자, 여기에 대한 모멘텀, 그 다음에 테마성이 짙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올라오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전 고점하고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말씀드렸던 사백육십 원 이 고점이고요. 자, 여기에서 혹시라도 밀리게 되면 다시, 자, 이 구간, 자, 여기 노란색 선, 회색 선이 있는 구간까지는 밀릴 여지도 있어요. 그러나 이 종목이 밀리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이전의 최고점, 자, 최고점을 찍어주러 올라간다. 자, 여기 관련해서 최고점은요, 자, 여기 팔백팔십팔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더블유에이라는 대형 호재 있잖아요. 자, 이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올라가려는 채비를 하고 있지만, 자, 밀릴 소지는 항상 있어요. 왜냐하면 정배열로 올라갔을 때, 자, 위에 이전에 매물 압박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 압박에 의해서는 단기적으로 밀렸다가, 자, 밀렸다가 저점이 이렇게, 자, 찍어주는 흐름 있죠. 저점이 이렇게 찍어주는 흐름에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서는 이런 지그재그 패턴으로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전에 올라갔던 패턴처럼 단기 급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이때처럼 시장이 우호적인 시장은 아니라는 거예요. 뭐 트럼프에 대한 대통령이 되, 되는 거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한, 자, 기대치, 그리고 승인이 되면서 시장에 지금 계속해서 나아지는 이런 환경적인 요소 있잖아요. 자, 이런 걸로 인해서 원래 종목들이 올라가는데, 자, 이전보다는 좀 더 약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리플이, 다시 한번 사천구백 원을 찍어주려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우선 저항권, 자, 오늘 저항을 찍어줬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리플이 지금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오늘 칠 퍼센트. 근데 이 종목이 십이 퍼센트 올라갔어요. 거의 제가 배수로 올라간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자, 이 퍼센트 리플이 올라가면, 자, 스텔라루멘은 사 퍼센트 올라갈 수도 있다. 자, 그만큼 탄력적인 흐름, 그 대신에 생태계는 똑같지만, 자, 엑스알피, 리플이 호재가 더 많은 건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우리가 수익성으로 봤을 때는 스텔라 루멘이, 자, 리플이 올라가는 게 맞다면 스텔라 루멘으로 매수했을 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호재거리, 이슈거리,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도 전부 다 제가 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매수 맥점을 어떻게 잡는지, 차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여부와 제가 매수 매-, 맥점 이 문자로도 자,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문자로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자, 어떤 식으로 제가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내는지 여부와 그 다음에 제 기법 매매 탁월한 시스템을 도비, 도입해서 여러분께 기법 매매도 공개, 공개를 해드리면서 전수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자, 뒤에 가서 이어져 있으니까 자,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로도 제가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이, 자, 구독자 메일 단타를 드리고 있어요. 퍼치 펭귄 보시게 되면 십구 점 팔 원에 제가 자, 매수를 드리면서 자, 십팔 원에 이탈 시 매도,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 시 수익 실현이고요. 자, 여기서는 칠월 팔일 날 제가 아홉 시, 아침 아홉 시에 여러분께 문자 발송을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 자, 이게 제 개인 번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자, 지금 퍼치 펭귄 칠월 팔일이에요. 그러면 여기 보시게 되면 퍼치 펭귄으로 제가 간략하게 넘어가가지고 말씀을 드렸을 때, 자, 요 구간이거든요. 칠월 팔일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지금 지지를 받는 거 확인했죠. 여기 음봉 나오잖아요. 지지를 받는 거 확인하고 요 구간이 칠월 팔일 구간. 자, 보세요. 이 칠월 팔일 구간인데, 자, 여기에서 제가 이 고점이 올라가면서도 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한 시간 봉 십구 점 팔영으로 제가 매수를 냈죠. 그래서 매수를 내면서 십구 점 칠구 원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 자, 이 자리 있죠. 자, 여기에 대한 자리가 십구 점 팔영이 계속해서 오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매수를 내고도 한동안 자, 머물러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자, 결국에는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일봉상에서, 자, 일봉상에서 올라갔을 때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하셔라. 근데 지금 구간에서 자, 이십오 원이잖아요. 자, 이십 퍼센트 이상 자, 상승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 구간이 이십칠 원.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어요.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주면서 자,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원래대로 하면 제가 이 자, 퍼치펭귄 같은 경우는 밈코인에 대한 매수를 왜 드렸냐. 자, 이미 매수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자, 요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 매수 수급이 원래대로 하면은 이 매수는 자, 이 구간, 자, 요 구간에서 나왔고요. 자, 요 구간에서 매수를 못해도 제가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지지 라인이 자, 여기에서도 바닥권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에 이 라인까지 다시 한번 이 윗꼬리 라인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했으면 손절가를 이탈을 해서 손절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이 매수세 때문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게 퍼치펭귄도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벌써 두 곳에서 신청이 들어가면서 자, 승인에 대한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 그래서 퍼치펭귄을 이 구간에서도 매수를 하셔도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도 이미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 그리고 나서 자, 이 종목 고점을 넘어가면은 급등 신호, 자, 급등이 나올 것이다. 자, 원래대로 하면 목표 주가는 이 종목이 육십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육십 원까지 근데 기다리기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하면서 이렇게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렸다. 제 소통방 공일공 오사삼사에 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트럼프 정책주, 그 다음에 소통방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정보들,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다 알려드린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트럼프가 이미 밈코인을 수십만 개 보유하는 종목도 자, 해외 거래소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가족이 정책으로 묶어놓은 이 섹터를 자, 매집을 어마무시하게 했어요. 자, 여기에서는 임기 내에 자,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자, 정책주로 미국 정부가 직접 매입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앞으로 최소 자, 저는 육백 퍼센트 이상 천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 이 코인을 극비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도 히든주, 지금도 마찬가지로 순환급등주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들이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이 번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크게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